12월 22일 오늘의 기일인 이광웅, 이운남 노동열사를 추모하며 열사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광웅 교육노동열사입니다. 29주기를 맞습니다. 열사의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는 1971년부터 교사로 재직합니다. 이른바 오송회 사건에 연루되어 교사직을 파면당하고 1987년까지 6년 동안 감옥에 갇힙니다. 1988년 복직하자마자 전교조에 참여해 또 해고됩니다. 1974년 현대문학을 통해 시인으로 등단했고 시집 대발 목숨을 걸고 등이 있습니다. 왕성한 활동을 펼치던 중 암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이운남 열사입니다. 9주기를 맞습니다. 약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열사는 현대중공업 사내하청 투쟁 역사의 산증인입니다. 극악무도한 탄압에도 초기 노조 건설을 위해 열성적으로 활동합니다. 박일수 열사의 뜻을 이루기 위해 크레인 정건운송에 돌입합니다. 경비대 폭력을 온몸으로 받아안았습니다. 해고와 구속으로 만신창이가 됐지만 노동기본권 쟁취, 비정규직 철폐를 위해 투쟁합니다. 극심한 스트레스와 우울증, 생활고 속에서도 택시 노동을 시작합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희망버스 연대와 화진교통문의 활동 등 노동자로서 자부심을 잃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현대차 비정규직의 처절한 투쟁과 한진중공업 최강서 열사의 죽음을 목도하면서 왜 우리는 당해야만 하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는 고민 속에 절망감 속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광웅 교육노동열사, 이운남 노동열사를 추모합니다.